나의 타고난 직업은 어떤 것일까요? 타로 카드에게 물어볼게요. 카드를 선택해 주세요. 선택하셨죠? 리딩 순서는 1번, 2번, 3번, 4번입니다. 먼저 1번 선택하신 분요. 타고난 나의 직업은 어떤 것일까요? 촉이 잘 맞고 내면이 깊고 지혜로운 사람이래요. 상담하는 일이 좋아요. 저처럼 타로 상담사나 심리 상담 쪽이 잘 맞고요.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신비로운 힘을 잘 활용해 보세요. 2번. 나의 타고난 직업은 어떤 것일까요? 굉장히 박학다식하고 언변이 좋아서 가르치는 직업이 좋대요. 오래된 학문이나 철학적인 지식, 전문적인 자격증 교육을 하면 이름을 알릴 정도의 성공을 하실 거예요. 3번. 나의 타고난 직업은 사람들의 이목이 집중되게 하는 능력이 있으시네요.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처럼 공개적으로 보여지는 직업이 잘 맞아요. 내가 가장 돋보일 수 있고 알려질 수 있도록 노력해보세요. 4번. 나의 타고난 직업은 손재주가 있고 끈기가 있어서 무엇을 만들어내는 능력이 있어요. 한 분야에서 장인, 고수가 될 수 있고요. 재물도 따르네요. 시도하다가 그만두어서 실패하는 사람이 많은데 4번 분은 끝까지 되게 하는 끈기와 이루어내는 열정을 갖추신 분이네요. 성공은 이미 옆에 와 있어요. 자, 어떤 직업을 가지든 그 일을 더 잘하기 위해서 아이디어가 자꾸만 떠오르는 그런 일이라면 과정도 즐겁지만 성공할 수밖에 없겠죠. 일도 하시면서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